아이고 참, 이렇게 한국 올 때마다 오는 날도 여러 가지 닭이며 뭐뭐 이렇게 주시던데 또 오늘도 여기까지 집에까지 갖다 주셨어요. 아, 너무 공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회까지 떠오셨어요. 아, 정말 제가 해드리는 것도 없는데 이번에 올 때 뭐 선물 하나도 못, 못 가져왔는데 아이 죄송하네요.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얘들아, 세연이, 세연이 이거 회 먹을 거야? 어, 회. 이거 회, 회.
회?
어, 맛있어. 한번 먹어봐.
우와.
어.
회.
이리 와, 같이 먹게.
이리 와, 같이 먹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먹게.
이리 와, 같이
세연이 엄마는 이 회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리 와.
아니.
이리 와. 한 잔 먹어봐. 어? 맛있는 부위를 골라서 한, 한 잔만 먹어봐. 한 잔만 먹어버려야 돼 이것도. 이리 와봐. 아, 이리 와. 엄마, 엄마 데려와라. 자, 한 잔만 먹어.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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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야, 해야. 해야.
맛있어요.
먹고 싶어.
세연이는 작은 거 먹어봐. 오.
엄마 먹고 싶어.
음.
먹고 싶어.
돈 누가 줬어?
먹고 싶어.
안 줘, 안 줘서 먹어.
아빠 여기 여기.
음.
이거 봐봐.
돈 누가 줬어?
찌찌 여기.
아, 돈 누가 줬어?
사장님.
<laughs> 그래? 감사합니다 했어?
이거 찌찌 찌찌.
어, 알았어.
이거 봐봐.
어, 어, 어디? 어?
조금만 먹어, 조금.
조금 먹어?
응. 이라이.
디라이?
자지 말고.
이리 와봐. 조금만 먹어봐봐.
엄마 집에 먹어.
어디? 이리 와. 자, 초장 찍어, 찍지 마. 초장 찍어? 이거부터 먹어.
안돼 안돼 매워.
조금, 아니, 안 매워 이건. 아. 와.
음, 맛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어? 맛있어? 오, 세연이가 잘 먹네.
아빠.
참 이렇게 한국에 오면은 챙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다른 형님들도 많이 저만 보면 챙겨줘요. 어, 아, 제가 여기 또 가깝게 지내는 분들한테 말씀도 못 드렸는데 또 이제 제가 또 여기 온지 알면 막 연락 주시고 놀러 오시라고 하는데 신세질까봐 연락드리기가 무섭습니다. 엄마, 엄마 드세요. 그래요. 세연이는 저거 먹어. 어, 이거 딸기 먹어. 뭐라고?
아빠.
음, 뭐?
아빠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이거.
이거 어떤 거 이거?
<laughs> 네, 먹어봐.
네가 네가 뱉은 거 먹으라고 그래 이놈아.
어? 그러면 안 되지. 응?
아, 돼지.
엄마한테 먹으라 그래. 아빠 놀리니까 재밌어?
돼지 먹어봐, 돼지.
아, 여기 어디야?
까리, 한국,
한국말로 해. 여기 어디야? 한국이야? 어.
한국 좋아요? 한국 들었어요.
어?
한국말이 금방 느는 것 같아. 테레비 보니까 그런가만? 그지?
마?
그런가?
천만 원.
아?
두 개도 알고, 뭐, 한 개 먹어? 두 개 먹어도 알아.
아! 한 개 먹어, 두 개 먹어?
어, 아, 원래 알았어?
그, 그거 원래 알고 있었어요.
이라이.
원래 알았어.
디라이?
그렇게 하지 마요.
아, 이라이.
어이.
이라이.
큰 소리 하지 마, 큰 소리. 알았어?
이라이.
큰 소리 하지 말고, 자, 큰 소리 할
아이고.
아,
때는 큰 소리 않고, 큰 소리 안 할 때는 큰 소리 치고.
아이고.
아이고는 무슨 아이고야.
<laughs> 무슨 아이고. 자동차 조심해.
자동차 조심해? 이게 왜 조심해? 차 많으니까 조심해?
아니야, 이거 이거.
어, 차 조심하라고?
예, 예.
어, 천,
잠깐만 너 조심해.
천천히 가?
차 많아서 조심해요.
예. 오, 가요, 가요, 가, 가.
어,
아직 거기다가
빨리.
지금 빨간불 때 못 가. 빨간불 때는 못 가는 거야.
빨랑색?
어, 자, 빨간불 들어왔지?
엄마 가르쳤잖아.
어, 이제, 이제 들어왔다. 이제 녹색불 들어왔으니까 가도 돼.
엄마 가르쳤잖아. 기억 못해.
어? 아빠 이거 구, 구더기 하나 두 개 있어.
도로 공사해.
이거 왜 해요, 이거?
어, 이거 두 개 아니야, 두 대.
근데
두 개.
어,
엄마 이거 왜 해요, 이거?
일일요 일일요.
어!
도로 고쳐.
우 집에?
도로 고쳐요.
오, 하고 붙어?
도로.
하고.
도로.
하고.
학교 아니고 도로.
하고.
한국 도로
하고, 들어.
고쳐 있어요.
학교 안 뭐야, 뭐야?
녹색불인데 왼쪽으로 가라는 표시 있어야 가.
빨, 빨강색?
아니, 저기에 왼쪽 표시 있어야 돼. 화살 표시.
어. 아.
가자 봐.
아빠 가.
아직 못 간다고.
빨간색? 아, 이거야?
잠깐 좀 기다려야 돼.
이거요?
왼쪽 표시 있지?
어.
어, 있어 없어, 서연이?
됐어.
어, 엄마, 엄마 자동차.
어? 뭐라고? 뭐라고?
엄마 자동차 타고 싶어.
엄마 자동차 타고 싶어?
예, 타.
사, 사.
차 있는데.
어, 엄마 자동차 타고 싶어.
사고
근데 돈이 없어. 돈이 없는데 어떻게 타?
이라이.
이라이? 어? 돈이 없는데 어떻게 타? 돈 있어?
예.
세연이 돈 줘, 그러면.
이토 아빠 있지.
아빠 없어.
아이고. 아빠, 엄마, 엄마 자동차 타고 싶어.
어, 타,
타고 싶어. 엄마, 엄마, 엄마 자동, 엄마 자동차 이거 타와.
비싼 차만 고르냐?
에.
여기는 전주 영화의 거리입니다.
어? 매 두 가 여기. 매 두.
단풍 폈네, 단풍. 단풍 벌써.
원래 이런 색 아니야?
원래 저런 종류야. 세연아, 시내 나오니까 어때? 시내 나오니까 어때?
어.
세연이 안 추워? 잠바 입어.
안 좋아.
안 추워?
어,
바람 부는
어이, 가 여기.
괜찮아, 괜찮아.
안, 안 좋아.
응, 그거 안 커요.
아이고.
전주 객사 부근 젊음의 거리입니다. 영화의 거리라고도 하는데요.
아빠, 아빠 안경 다시 왔어?
젊음의 거리. 어, 안 갖고 와서 차에 있어.
어이, 반기와지.
일로 가. 객사 이쪽으로 가. 어, 저 봐봐. 세연아, 저 위에 봐봐. 저 위에.
봐봐, 봐봐.
보여?
어, 어딨어?
라오스에도 많은데 뭐 여기까지 와서 사? 어?
나올 수 없어요.
라오스에 삼성 것이 별로 없어?
네. 네, 차도 가능하니까.
풍패 직관. 어, 예전에 객사라고 불렸는데요.
그야.
어, 옛날 집이야. 전주에는 이런 한옥마을도 있고 이런 역사적 유물이 많이 있습니다.
아빠 이거 이거야, 이거야.
어, 옛날 집이야, 여기. 사랑해요. <laughs> 개 사랑해요.
<laughs>
에, 에, 하트. 자, 여기 풍패지관은 예전에 전주 객사라고 불렸는데, 예전에 전주를 찾은 그 사신들을 쉬게 하고 묵게 하는, 어, 그런 장소였다고 하네요. 어, 어, 알았어. 그래서 보물로 지정된 곳입니다. 전주 오시면 이쪽이 예전에는 가장 화려했던 그 시내 중심가인데, 자, 지금은 신시가지에 밀려서 <laughs> 그래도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엄마 얘 안 옵니까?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왜 안 기다려?
엄마? 엄마 얘 안 기다리냐고? 세연이가 말 안 들으니까 엄마 혼자 갔어. 옷 사러.
어? 엄마, 엄마, 엄마 많이, 엄마 많이 뛰어 이거?
어.
어이, 엄마 많이 뛰어 해.
엄마 지금 옷 사러 갔어.
너면 돼.
세연이가 있으면 귀찮게 하니까 세연이 놓고 갔어.
어?
세연이 아빠랑 놀으라고 오고 엄마는 옷 사러 갔어.
엄마 안 좋아.
에헤이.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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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야, 소화기. 소화기.
뭐야? 어?
불 나면은 사용하는 거야.
우리 집에?
어, 여기 불 만약에 불 붙으면은 저걸로 끄는 거야.
아, 아, 해보지 뭐.
알았어? 어, 장난하는 거 아니야, 그거. 짠!
아, 깜짝 놀랐어.
어이, 엄마, 어디 가?
깜짝 놀랐어요.
엄마 옷 골라고 있고 옷 사고 있어, 엄마. 엄마 기다렸어, 이제껏. 예? 세연아, 엄마 이제껏 기다렸어. 이쪽 거리가요, 예전에 사람들로 가득하고 이 상권이 활성화가 됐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빈 상가들이 많네요. 어, 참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이 도시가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 가게도 문 닫은 데도 많고. 예. 작년하고 틀리지? 아니, 저 봐봐. 문 지금 상가 내놓은 데 많어. 다 비었어. 어? <laughs> 여기 뭐 하려고 임대해서. 어, 지금 여기 오래 한 사람들도 못 견디고 다 그만뒀는데 나리가 뭐 하려고 여기서. 어? 라오스 음식점 만들 거야? 라오스 음식하고 일 년 못 버티고 망해.
망하겠어요. 나도 잘 아프시다.
망해. 세, 지금 세연이는 여기 <laughs> 인형이 진짜로 생각하는지 무서워서 지금 못 오고 있어요.
세연아! 안 불어요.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갈 거야. 어, 왜 인형이 여기 있어? 인형 여기가 있어, 여기. 인형, 인형. 오, 엄마 언제 옷 갈아입었어?
엄마 이렇게 이렇게.
이뻐? 이뻐?
엄마 이거.
이뻐, 안 이뻐? 엄마 이뻐, 안 이뻐?
엄마 예뻐.
이뻐? 돌아보라고잖아.
어, 이렇게 하고.
나 행행.
어, 세게 하라고 했어.
엄마 엄마 노래해.
노래하라고.
<laughs> 노래? 뭐, 노래, 라오스에서 노래하는 거 봐가지고 춤추고. 왼쪽, 왼쪽. 오랜만에 빙수 먹으러 왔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세연아, 나왔어. 어? 어, 많습니다. 세연아, 맛있겠어, 안 맛있겠어? 아, 꿀맛입니다. 꿀맛. 꿀맛? 세연아, 꿀맛이야?
응. 뭐야 이거?
맛어때? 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요. 양도 푸짐하고.
매 남편 뭐니? 남편 뭐?
어, 세연이 잘 올라가네, 이제. 어?
뭐야? 회사 회사 이거.
배 없어, 여기는. 아,
어, 배 어디가?
여기는 좀 오후 늦게 와야 돼. 그래야 햇살이 좀 강해서.
엄마, 엄마,
아, 힘들어. <laughs> 뭐야?
엄마 고쳐야지, 고쳐.
그 뭐 주라 그런 거야? 어? 뭐 달라고 그래? 어?
그래? 꽃 주려고? 엄마 고쳐야.
어디?
오!
허허이.
감사합니다.
무릎까지 그 아빠는 안 주네. 헤헤이.
감사합니다.
아빠 줄 거야? 아빠? 어디 아빠? 아빠 줘, 안 줘? 아빠. 어, 엄마한테만 주네. 저런. <laughs>
감사합니다.
왜 아빠한테 안 주냐? 어, 어이. 갑자기다. 어, 세연이. 지금 꽃이라고 주는 겁니다.
아빠 내 웃어.
어?
아빠 내 웃어.
어, 고마워. <laughs> 이제 그만해. 에이, 고마워. 그 나중에, 세연아, 나중에 세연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 있으면 그때 해. 알았어? 어. 저녁에 오면은 이쪽 그 호수 위에 설치된 다리를 건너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 좋습니다. 또 주말에 오면 공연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은 조용하네요.
아, 여기 벚꽃이 기가 막히게 멋진 곳인데 지금은 다 졌네요. 항상 벚꽃이 지면 <laughs> 들어옵니다. 뭐야 그거? 아빠 꽃? 어, 고마워.
내 먹어.
고마워요. 어, 고마워. 꽃나무잖아. 지금 꽃이 다 졌네. 어, 정말 멋있잖아. 여기 분 기억나지? 예전에
나지 일도 안 나.
누가 안 나?
몇 번 가서
일로 가. 이쪽으로 내려가서 한 바퀴 돌고 가게.
많이
에이.
아싸. 여기도 앉아.
아니야, 여기서 앉아야지 괜찮아.
오,
왜 이렇게 시원해요?
낭띠,
왜 이렇게 시원해?
낭띠 매,
알았어, 알았지.
낭띠 매, 낭띠 매, 매 ơi 낭띠.
어, 시원하네. 두 개 주셨어? 두 개 줬어요?
음, 음.
헤헤. 헤헤.
엄마 그렇게 좋아해.
아빠, 어찌 아빠,
아니, 많이 따지 마요. 많이 따지 마. 이거 그러니까 이거 좋아.
아빠 거 나 먹어,
아빠 끌려갔다.
나 먹어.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기서. 이리 와, 이리 와, 저기서 가. 저기서 줘. 엄마 있는 데서 줘. 그래. 복 많이 받거라. 세연이가 아빠한테 꽃도 선물하고.
아빠, 아빠, 엄마 주머니 사주래.
고마워. 어?
어?
엄마가 세연이 하라고 그래?
예?
응.
자,
어쩌겠어.
어, 세연이 청소해 주려고?
어이. 착하네. 이쪽도, 이쪽도 해줘요.
아이,
이쪽도 서럽네. 이쪽도 서러워요.
미유, 아,
예, 예, 예. 싫어요, 싫어. 아유, 계단하다가 덜 쓸어버려요.
아이, 아이, 뭐야, 어디 가, 여기.
사람 때문에 그래. 조심해요. 꽃 필 때. 예뻐 해줘,
아니, 벚꽃만 안 피지 다른 건 다 펴.
여기 벚꽃 안 피어?
벚꽃은 다 끝났지.
다 폈지. 다 끝났지.
어. 벚꽃은 끝나고 이제 철쭉.
막, 나와, 나왔다가 떨어졌잖아.
어, 철쭉하고 진달래.
진달래.
그 잔디. 꽃잔디 있잖아. 저기 진한. 꽃잔디.
아.
박수. 자, 세연이 쳐.
춤춰요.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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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봐, 잘.
민영이 춤춰요. 세연이가 춤춰요.
춤, 싸이 춤춰봐. 강남 스타일 해봐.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강남 스타일. 어, 해봐. 자, 시작. 박수.
강남스타일.
어, 잘하네.
어.
창피?
어색해?
잠깐만 멋있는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기다려. 잠깐 기다려봐. 아빠가 멋있는 거. 그거 기다려봐. 영화 찍는 거야, 영화. 일로 와. 영화. 자, 봅시다. 자,
뭐야?
어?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아주 좋아.
다리 졌습니다.
<laughs> 카메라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카메라, 카메라 이렇게.
카메라 보세요.
어.
아,
오늘 정말
운동도 하네.
아주 소소한 저희들 한국 생활 이야기입니다.
잘하네. 해봐.
조심해.
어, 왜 이렇게 가벼워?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가벼워?
다리 자체가 가볍구만.
응. 그러니까. 아유, 진짜 가벼워.
아빠 해봐.
세연이 해봐, 세연이 해봐.
아빠.
세연이 해봐.
그리고
세연이 해봐. 세연이 해봐.
해봐.
이렇게 한다고? <laughs> 아, 엄마보다 잘하네.
<laughs> 이거, 이거 세연이 해봐, 그러면. 세연이 해봐.
해봐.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올라가야지.
올라가?
안 돼, 세연이는 못해, 이거. 세연이 못하는 거야. 하지 마. 다, 못해, 못해, 세연이는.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 내 거꾸로 신어, 신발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이런 저런 거 뭐가 좋아?
아, 거꾸로, 거꾸로 완전히 했다가 일어나는 거야. 물구나무 섰다가. 허리 운동. 그 어렵게 이거 좀 옛날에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이렇게 또 바뀌었네. 다쳐, 다쳐, 세연이는 안 돼. 안 돼, 하지 마. 못해, 세연이는 못해. 나중에 어른 돼서 해야 돼. 이거 잇몸 일으키기야, 잇몸 일으키기.
해봐, 해봐.
어.
엄마는 못해요.
자, 잇몸 일으키기 해봐. 자, 자, 누워, 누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손잡고 해야지, 손잡고. 자, 앞, 자, 여기 손잡고. 자, 놓아, 놓아. 자, 일어나, 으쌰. 혼자 할 거야? 혼자 해봐. 어, 손 놓고, 손 놓고 해봐. 손 놓고. 일어나, 손 놓고. 손 배에다 놔, 손 배에다. 손 배에다. 이렇게 손 놓아, 놓아봐. 놓아, 그렇지. 그리고, 자, 일어나.
여기 이렇게 하잖아. 등목에다 여기 네가 학교에서 해왔잖아.
학교에서 해봤어, 그거?
학교에서 해봤어요. 그러니까 잘하잖아.
이 평범한 일상이 행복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서도 행복하신가요?
오이, 잘한다.
아니, 헛개나무.
어딨어?
이것도 먹어봐.
응?
어떤 거 맛있는가?
이거?
먹어봐. 어떤 거 맛있어?
엄마!
응?
어딨어?
뭐 먹을 거야? 어떤 거 먹어? 그거 먹어?
뭐 없어.
맛없으면 하나를 줘야지. 아빠 하나 줘봐. 뭐 맛보냐? 어떤 거 먹어? 아빠 어떤 거 먹어? 빨리 빨리 줘. 이놈 줘. 뭐. 앉아. 앉아서 먹어. 아빠도 한번 먹여야지. 너 이제껏 아빠 거 먹었잖아.
아빠가 이거.
오늘은 소소한 저희 가족 일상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별 재미 없으시죠? <laughs> 그래도 뭐 저희 일상을 어, 소개한다는 차원에서 어, 영상에 담았으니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자, 인사해 세연이도 감사합니다. 인사해 구독자님께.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짜짜기 짜짜기자.
말 똑바로 해, 말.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주세요. 헤헤, 먹느라고 정신없네.
바이바이.
<laughs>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삼겹살 먹습니까?
나.
<laughs> 저녁은 삼겹살로 해결합니다. 아, 청국장입니다. 태연이 청국장 안 먹어? 어제 잘 먹더만.
이거?
어, 버섯탕 먹어 오늘은?
버섯탕 먹으려고 와서.
아, 어, 고기도 먹고 청국장 한번 먹어봐.
응, 고기.
청국장 안 먹어?
먹자.
어, 청국장 이거.
이건 아침 줬거든.
청국장 아침에 잘 먹더라고.
아, 동장.
어, 한번 먹어.
아보코 버터 있어?
어, 버섯 있지. 먹어볼 거야?
이, 그니까 있지?
어, 먹어봐. 세연이 청국장 잘 먹어. 그지? 잘 먹어, 안 먹어? 어, 해봐. 어이!
맛있다.
자, 자, 자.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요.
세봐. 세연이는 청국장도 이렇게 잘 먹습니다.
맛있습니다.
많이 먹어.
계란 어디야?
세연이도 많이 먹고.
어디야, 계란.
많이 먹어.
계란탕 안 만들었어, 계란탕.
여기 있어?
음, 많이 먹어요.
청국장 그거.
방국장?
너는 왜 대답도 안 해? 많이 먹어요.
응.
네, 그래.
네.
음,
또, 여기.
먹어, 이따 닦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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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뇸뇸. 뇸뇸뇸뇸뇸.
세연이가 한국말 많이 늘었어요. 한국말 많이 들었지?
응.
어?
먹어.
너 먹어.
응.
너 먹어. 얘 아빠를 줘.
아빠.
알았어.
엄마.
아빠 드세요. 그래요.
아빠 주세요.
음.